시동을 거는 순간 이 차가 왜 이렇게 많이 보이지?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 떠오른다면 오늘 영상은 바로 그 해답입니다. 도시의 불빛 속에서도 거친 도로 위에서도 존재감을 잃지 않는 SUV, 지금부터 Auto Horizon DRIVE에서 현대 크레타가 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지 솔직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처음 마주한 크레타의 외관은 한마디로 말해 과감합니다. 전면부의 대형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헤드램프는 작은 SUV라는 생각을 지워버리고 훨씬 상위급 모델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LED 주간 주행등이 주는 시그니처 라이트는 낮에도 확실한 존재감을 만들고 측면에서는 탄탄한 캐릭터 라인과 균형 잡힌 비율 덕분에 도시형 SUV 특유의 세련됨이 잘 살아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하지 않습니다. 입체적인 테일 램프 디자인과 안정감 있는 범퍼 라인이 어우러져 뒤에서 봐도 잘 만든 차라는 느낌을 분명히 줍니다. 전체적으로 크레타는 튀기 위해 억지로 꾸민 디자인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을 방향을 잘 잡은 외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 가속 페달을 밟으면 크레타의 성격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 차는 무리하게 스포츠를 흉내내지 않습니다. 대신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구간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가볍게 반응하는 스티어링과 적당히 단단한 서스펜션 덕분에 차체 크기보다 훨씬 다루기 쉽다는 느낌을 줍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불안하게 흔들리지 않고 정숙성도 준수한 편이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가 높지 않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시장에 따라 다르지만 가솔린과 디젤 모두 실용성에 초점을 맞춘 세팅으로 연비와 출력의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빠르게 달리기보다는 편안하게, 그리고 꾸준히 달리는데 강점이 있는 SUV라고 보면 정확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크레타의 또 다른 매력이 드러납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버튼 배치는 직관적이라 처음 타는 사람도 금방 적응할 수 있고 소재 역시 가격대를 생각하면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특히 좌석의 착좌감이 좋아 출퇴근은 물론 주말 여행에서도 허리와 다리의 부담이 적습니다. 2열 공간도 여유가 있어 성인 탑승 시에도 답답함이 크지 않고 트렁크 공간은 일상적인 짐은 물론 여행용 캐리어까지 무리 없이 수납할 수 있습니다. 크레타는 혼자 타도 좋지만 가족과 함께할 때 진가를 더 발휘하는 차입니다.
편의 사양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마트폰 연동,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리고 시장에 따라 제공되는 통풍 시트나 전동 시트 같은 기능들은 이 차가 단순히 저렴한 SUV에 머물지 않게 만듭니다. 실제로 타보면 필요한 건 거의 다 갖췄다는 인상을 주고 불필요한 기능으로 가격만 올렸다는 느낌은 적습니다. 가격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죠. 현대 크레타의 가장 큰 무기 중 하나는 바로 가격 대비 가치입니다. 국가와 트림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시작해 옵션을 추가해도 부담이 과하지 않은 수준을 유지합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디자인, 공간, 성능, 그리고 브랜드 신뢰도를 함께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이 크레타가 꾸준히 선택받는 이유입니다. 첫 SUV를 고민하는 분들, 혹은 세컨드 패밀리카를 찾는 분들 모두에게 현실적인 선택지로 다가옵니다.